네, 안녕하세요. 최봉석입니다. 오늘은 어깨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깨 운동을 오늘은 좀 프레스 위주로 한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하고 마지막에 측면 위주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어, 덤벨 프레스 총 일곱 세트 할 건데요. 어, 세 세트는 워밍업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이제 맥시멈 중량까지 올라가서 한 세 번에서 네 세트 정도 하는 게 본 운동입니다. 제가 보조가 있으면 덤벨 프레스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는 하는데, 이렇게 덤벨을 떠주는 사람이 있으면 혼자 약간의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따 무겁다. 오케이. 오늘의 어깨 운동은 이걸로 끝난 것 같은데.
오케이. 와사. 아따, 무겁다. 와, 씨. 아, 아, 씨. 안 밀어지네. 오케이. 하나, 둘, 다섯. 왔다, 씨. 우, 우, 와. 아, 하나 빼고 할게요. 아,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오, 잠깐만. 야, 이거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안 되네.
어, 오늘은 제가 어깨 운동을 프레스 위주로 많이 하는데 사실 프레스 위주로 하는 날은 굉장히 드뭅니다. 웬만하면 어깨 운동할 때 레이즈로 많이 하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때문에 프레스 운동은 이렇게 몰아서 잘 하지 않아요. 제가 간단하게 어깨 프레스의 팁 하나 드리자면, 이완을 할 때 앞점에서부터 내려오는 것보다 하는 운동 부위 가까운 쪽, 진짜 더 깊이 보면 어깨 운동이지만 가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벌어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어깨 관절을 양옆으로 밑으로 누르면서 이완을 하시면 많이 이완이 되고 프레임을 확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세트에 이제 정면에서 한번 제 움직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내 어깨 관절이나 근육의 움직임은 어깨지만 내 쇄골, 쇄골 안쪽에서부터 쭉 바깥쪽으로 벌린다는 느낌을 가지고 내려올 때 명치와 쇄골 라인을 위로 밀어주는 느낌을 가지면서 최대한 몸 중심선에서부터 벌어진다는 느낌을 갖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완의 시작은 명치와 쇄골지 가운데를 위로 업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벌리면서 이완을 하면 최대 이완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side lateral raise는 어, 케이블로 side lateral raise를 진행을 하고 바로 machine standing side lateral raise machine으로 넘어가서 두 가지 묶어서 compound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게 모르게 이 입방구 안 끼려고 굉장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하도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와, 씨. 자세가 무너지면 무게를 내려야 됩니다. 와. 네, 오늘은 오랜만에 어깨 운동을 프레스 위주로 많이 해봤습니다. 덤벨 프레스, 바벨 밀리터리 프레스, 머신 숄더 프레스, 그리고 마무리로 사이드 레터럴과 머신, 스탠딩 머신으로 컴파운드로 묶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어, 가슴이나 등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